안녕하세요. 한류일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해외 반응은 2021년 하반기 넷플릭스 최고의 기대작 지옥이 11월 19일 전세계 190개국에 서비스되었습니다. 공개된 지 하루 만에 오징어 게임을 제치고 단숨에 전세계 TV쇼 부분 1위를 차지해 한국 콘텐츠의 파워를 또 한 번 느끼게 하고 있습니다. 오징어 게임이 전세계 1위를 기록하는데 8일이 걸렸다면 지옥은 오징어 게임보다 7일이나 앞서는 가운데 역대 가장 빠른 속도의 흥행을 보여주고 있네요. 해외에서의 전반적인 해외평은 로튼토마토 신선도 100%, 관객 점수 90점으로 높은 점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넷플릭스에서는 공개된 지 하루 만에 1위 지옥, 2위 오징어 게임으로 한국 콘텐츠가 1위와 2위를 모두 차지하고 있는 가운데 순위 집계 사이트 플릭스 패트롤에 따르면 11월 21일 기준 80여 개국에서 탑10에 진입하여 오징어 게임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한국 및 24개국에서도 현재 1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어떤 기록을 보여줄지 정말 궁금해지네요. 일본에서도 지옥의 관심이 뜨거운 가운데 일본 반응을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3, 2, 1.
CG는 굉장히 리얼하고 두근거렸기 때문에 좋았던 것 같고 얼마나 돈이 든 거야. 마블 수준의 세계관이었다. 대박이다. 유아인의 존재감은 장난 아니네요. 목소리 톤이라든지 표정이라든지 역할이 정말 잘 맞았고 아마 시즌2에서 부활하지 않을까. 앞으로 더 재밌는 스토리 기대할게요. 엄청 재미있었다. 6화로 짧아서 단숨에 봤는데 솔직히 더빙이 있어서 좋았어. 개인적으로는 잔인해도 좋지만 조금 더 스마트하게 지옥 보내는 편이 좋았다는 생각도 든다. 그래도 역시 화려한 액션씬을 보이고 싶었던 것일까? 우선 시즌2도 꼭 볼 거야. 제목이 궁금해서 감상 한 번에 봤다. 마지막까지 예측할 수 없었지만 차례차례 보게 되는 작품. 여러가지 고찰 읽어서 이거구나라고 알게 되었고 마지막에는 깜짝 놀랬어.
바로 신의 불만인 것입니다. 신은 우리에게 그 능력을 새겨놓았어요.
한국인 배우 중 가장 좋아하는 유아인이 나왔기 때문에 다 봤어. 한국 드라마는 시간 잊어버릴 정도로 중독성이 있기 때문에 최대한 보지 않으려고 하고 있지만 역시 재미있어. 대단해. 인터넷 사회의 어둠의 깊이가 일본 이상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것도 굉장히 반영이 되고 있다는 인상.
단번에 보고 말았다. 이런 테마나 설정으로 드라마로 만들 수 있었구나 라고 감탄. 동영상 전송 화면의 광고 팝업이 묘하게 리얼해서 진짜인 줄 알았어. 응급실에서의 취급이 자비 없던데 저렇게까지 하는 건가라고 생각해서 무서웠어. 전편 단숨에 봐버렸어. 지옥의 사자가 너무 폭력적이어서 위험해. 가장 위험한 것은 인간이고 그것을 조작하는 미디어는 너무 위험하다. 어쩔 수 없는 공포의 연쇄. 너무 무서워요. 하지만 그 사자에 대항할 수 있는 존재가 나타난다면 굉장히 재미있었을 텐데라고 생각하면서 보고 있었는데 라스트 씬의 속편을 기대합니다. 고릴라 군단의 박살이 난 예고 영상은 충격적이어서 오픈되자 바로 보고 말았어. 한국 특유의 잔악함과 종교감을 표현하는 방식이 역시 대단하다고 생각한다. 이 정도 히트가 계속되면 이런 종류의 작품들 뿐이 될 것 같아서 무서워. 무섭고 무섭지만 재밌었어. 뭔가 여러 가지를 생각하게 했어요. 뭐 저런 거 보면 다들 떨리죠. 뭔가 의지하고 싶어지는 기분도 알지만 꽤나 보고 있는 내 기분을 흔들고 있다라고 생각하면서 봤어. 결말이 궁금해서 시즌2도 기다리고 있어요. 연상호 감독의 최고 걸작 갱신. 완전히 새로운 형태의 공포의 개념과 제시. 제작자들의 노력의 결정체로서의 상상력의 풍부함에 그저 감사와 감동을 느낀다. 코로나에 의해 이제까지와 세계가 일변해 버린 지금에 와서 어울린다. 어떻게 보면 역사적인 대걸작으로도 칭찬하고 싶다.
너무 무서워. 우리 그만하자.
이 드라마는 어떤 장르인가요? 지금까지 본 적이 없는 타입의 드라마였습니다. 흉악 고릴라도 물론 무섭지만 그 이상으로 인간이 더 무서웠습니다. 그리고 유아인이 연기한 의장님이라 불리는 교주 같은 캐릭터가 드라마의 등장인물로 무척 매력적이었습니다. 너무 재밌어요. 게다가 마지막 화 라스트 그게 뭐야? 시즌2 무지 보고 싶어지잖아. 빨리 시즌2 너무 보고 싶다. 대단하네. 수수께끼의 생물의 비주얼은 좋네. 신세계니 신이니 사망 시각이니 하면 데스노트가 머리를 스쳐 지나간다. 그리고 끝나는 방법이 교활해. 다음이 궁금하잖아. 넷플릭스 오리지널이기 때문에 잔인함이 가득한 세계관. 오징어 게임에 이어 일본 만화에나 나올 법한 스토리. 한국은 넷플릭스를 잘 잡아서 성공하고 있어. 오징어 게임이 세계에서 대히트를 친 것을 생각하면 이쪽도 반드시 히트하겠구나라고 생각했더니 역시 대단한 것 같아요.
이야, 재밌었다. 오징어 게임, 마이네임, 그리고 본작의 지옥까지 연달아 시청. 각각 taste가 다른 드라마로 기세가 대단하네. 힘든 장면도 있지만 명백한 기회도 있어 갭이 좋다. 수수께끼가 너무 많아서 시즌2에도 기대.
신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너희는 더 정의로워야 한다.
맞습니다. 그것이 신의 의도인 것입니다.
시작 5분 만에 잔인한 폭발. 종교 하나로 인간과 세상이 확 변해버리는 사회가 무섭습니다. 지금까지 본 적이 없는 장르라서 즐길 수 있었습니다. CG도 장난 아니야. 1부, 2부로 나뉘어 있어서 총 6부니까 집중해서 볼 수 있어요. 라스트의 아기부터의 여성은 너무 위험해. 인간풍 고릴라 3인방이 죽음이 통보된 날짜에 찾아온다. 시한이 있고 컬트적인 건 데스노트 같아서 꽤 즐길 수 있었어. 드라마로서의 퀄리티는 최상으로 역시 한국 작품이다. 넷플릭스와 한국은 엄청난 드라마를 만들었다. 그리고 뭐니 뭐니 해도 라스트의 그 현상이 신경 쓰여. 시즌2 기다릴게. 깜짝 놀랐잖아요. 재차 한국의 엔터테인먼트의 매력에 빠진다고 할까? 감동입니다. 잘 만든 시나리오인데다 연출, 효과 여러가지 TV에서 이걸 볼 수 있다니 고맙습니다. 꽤 잔혹한 표현이 있기도 하지만 이 작품에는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해요. 영상뿐 아니라 인간의 나약함이나 가슴에 와 꽂히는 부분도 있었고 택시운전사의 말 계속 그렇게 생각하고 지켜봤어요. 납득되고 그리고 명작입니다.
우리 인간은 그를 처벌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신께서는 그를 벌하셨습니다. 또 인내하시다가 마침내 인내를
신흥 종교의 무서움. 전반은 유아인 편, 후반은 박정민 편이라는 느낌. 테마가 테마인 만큼 오징어 게임만큼 화제가 되지는 않을지 모르지만 매우 생각하게 하는 깊은 작품이에요. 요즘은 세계를 마켓으로 하고 있는 넷플릭스 한국 드라마 편수도 시간도 콤팩트하고 중후한 작품이 앞으로도 계속 만들어지길 간절히 바랍니다. 이게 뭐야? 너무 재밌어. 내가 가장 좋아하는 한국 드라마의 1위는 킹덤이지만 그 다음으로 재미있는 드라마 한국 굉장해요. 시작부터 임팩트 있고 재미있었다. 지옥에서 마중을 나오는 고릴라 같은 사신들, 그 현상을 이용하는 종교단체. 유아인이 말랐고 머리도 길어서 몰라봤어. 신인이 종교를 어떻게 해석해야 좋을지 모르겠지만 인간이 가장 무서웠어. 인간의 추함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 같아 무서웠다. 시종일관 조마조마 두근두근하고 기분이 들썩들썩하고 말이야. 속편이 있을 것 같은 마무리. 초기대입니다.
그게 다 자기를 살려달라고 그 얘기를 하는 거였어요. 저는 끝까지 애기랑 같이 있을 거예요.
개인적으로 원진아 눈물이 너무 많이 나요. 그녀가 울면 왠지 함께 눈물이 나버려요. 아무튼 일주일의 유일한 휴일에 대단한 것을 봤어요.
뭔가 이렇게 나한테 도와달라고.
감사합니다. 넷플릭스 광고에서 궁금해서 바로 봤어. 대박. 무서운 한국이기에 기대했는데 기대 이상으로 대단했다. 한 컷 한 컷 영상이 아름답다. 초자연 현상에 농락당의 컬트를 향해 망가져가는 사람들. 가차없는 폭력 묘사는 한국의 진면목이다. 한국에는 연기력 높은 배우가 한가득 있구나. 한국의 국민성이랄까. 대통령 탄핵 시위 같은 걸 보면 일본인보다 단결력은 있는 것 같고 후편이 있다고는 생각하지 않았기 때문에 마지막 연결신에는 놀랐다. 향후의 전개는 크게 바뀌어 갈 것 같다. 기대되네. 생각보다 매니아스럽고 다크한 작품이었어요. 이 작품은 보통이 아니거든요. 도깨비라든지 모두 현사회에 대한 비유예요. 철학과 비유를 바탕으로 만든 이 드라마, 만인이 받아들일 수는 없잖아요. 그렇지만 아는 사람은 알죠. 나에게 있어서 매우 재미있었기 때문에 시즌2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상 한류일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